안녕하세요. 마음대로입니다. 내 사랑이 가시가 되어 상대의 가슴에 맺힐 때가 있습니다. 서로의 마음은 사랑이었는데 말이지요. 오늘은 엄마와 아들의 이야기를 통해 그 내면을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십 대 후반 아들입니다. 엄마는 늘 저를 걱정합니다. 제가 어디 가는지, 누구를 만나는지, 언제 집에 들어오는지. 하지만 그 걱정이 저에겐 숨막히는 감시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날은 퇴근 후 동기들과 저녁을 먹고 집에 조금 늦게 들어가는 날이었어요. 집 문을 열자 엄마는 거실 불을 켜둔 채 앉아 계셨습니다. 왜 이렇게 늦었니? 회사 사람들이랑 밥 먹었어요. 연락은 왜 안 해? 그냥 밥 먹느라. 너는 항상 그래. 내가 걱정하는 건 생각도 안 하니? 전화 한 통 하는 게 그렇게 어려워? 엄마, 나 스물아홉이야. 바쁘다 보면 연락 못 할 수도 있지. 매번 보고를 해야 해요? 보고하라는 게 아니라 내가 걱정 안 하게 좀 해달라는 거잖아. 엄마, 엄마 나를 그렇게 못 믿어? 나도 내 인생 좀 살자. 너는 항상 네 마음만 중요하지? 내가 너 키우느라 얼마나 고생했는지 넌 모르지? 엄마가 불안해서 그래. 너 엄마 마음 한 번이라도 생각한 적은 있니? 엄마한테 난 항상 그런 아들이지? 됐어. 엄마도 엄마 마음이 더 중요한 거잖아. 화가 나서 방문을 굳게 걸어 잠궜습니다. 엄마는 내 편이라고 생각했는데 지금은 왜 엄마의 말이 가장 아픈 말이 되어버린 걸까요?
감정이 요동칠 때면 마음에도 없는 말들이 필터 없이 쏟아집니다. 하지만 그날 아드님의 속마음과 어머니의 속마음은 달랐을 겁니다. 그 속삭임을 전합니다. 그날의 나는 엄마에게서 도망치고 싶었던 게 아니라 인정받고 싶었던 아이였습니다. 나를 걱정하는 엄마의 말 대신 괜찮아, 넌 잘하고 있어 라는 그 한마디를 듣고 싶었던 걸지도 모르겠습니다. 엄마를 불안하게 만들고 싶지 않았고 믿을 수 있는 아들이 되고 싶었고 든든한 존재가 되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믿어달라는 말이 왜 이렇게 싸움이 되어버린 걸까요? 나는 아들에게 상처를 주고 싶었던 것이 아니라 다가가고 싶은 마음이었습니다. 하지만 걱정은 말이 되기 전에 불안으로 먼저 튀어나오고 사랑은 표현되기 전에 잔소리가 되어버립니다. 아들에게 상처가 되는 말을 하고 싶지 않았지만 돌이켜보면 왜 그런 말이 나왔는지 혼란스럽습니다. 말을 너무 세게 했나? 괜히 그런 말을 했나? 하지만 이미 말은 나와버렸고 아들은 차갑게 뒤돌아서 버렸습니다. 서로의 속삭임이 직접 닿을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독일 유대계 철학자 에리히 프롬은 권위적인 가정에서 성장했고 두 차례의 세계대전과 나치즘을 직접 겪었습니다. 그는 그 과정에서 사람을 억압하는 관계들이 항상 사랑이나 보호라는 이름을 쓰고 있다는 사실을 목격했습니다. 그래서 프롬은 국가의 권위, 부모의 권위, 종교의 권위를 모두 사랑이라는 이름의 통제로 분석했습니다. 사람을 억압하는 관계는 항상 사랑이나 보호라는 이름을 쓰고 있구나 라고 느낀 에리히 프롬은 사랑의 기술에서 사랑을 소유가 아니라 상대의 성장을 돕는 태도로 설명합니다. 그래서 사랑은 상대를 소유하려는 욕망이 아니라 상대의 성장을 돕고자 하는 의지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아들은 믿음을 통해 사랑받고 싶었고 엄마는 걱정을 통해 사랑을 증명하고 싶었을지도 모릅니다. 에리히 프롬이 말했듯 사랑은 붙잡는 것이 아니라 상대가 스스로 설 수 있도록 믿어주는 일이 아닐까요? 부모와 자식의 관계는 사랑이 너무 가까워서 오히려 가장 아픈 말이 나오는 관계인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상처는 깊지만 완전히 끊어낼 수 없는 관계이지요.
혹시 오늘 엄마의 말이 유난히 아프게 느껴지셨다면 그 말 뒤에 있던 마음을 한 번쯤은 다시 떠올려도 괜찮지 않을까요? 그리고 엄마에게도 서툰 사랑의 방식이 있었다는 사실을 조심스럽게 기억해 주세요. 여러분, 부모님에게 어떤 믿음을 받고 싶으셨나요? 그리고 부모님의 사랑을 언제 처음 이해하게 되셨나요? 가까울수록 적당한 거리를 두고 서로 바라봐야 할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